중국이 세계 최대의 국영 희토류 기업을 출범시켰습니다. 이름부터 중국 희토그룹입니다. 그동안 중국 정부 산하에 있던 희토류 기업과 희토류 연구기관들을 전부 합쳐서 하나의 그룹으로 만든 거죠. 희토류는 현대 과학기술로 만들어지는 모든 것에 다 들어가는 현대 과학의 비타민이라고 불리는 물질이거든요. 눈에 선하게 보이지 않나요? 희토류를 무기화해서 공급을 통제하겠다는 중국의 야심이 말입니다. 문제는 이 야심이 실제로 세계 경제에 타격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세계 생산량의 90%를 중국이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중국은 이 희토류를 무기화해서 원하는 바를 얻어낸 선례도 있습니다. 바로 일본과의 분쟁에서였죠. 센카쿠 열도 근처에서 조업 활동을 하던 중국 어선을 일본이 체포해버렸어요. 중국이 이때 일본에 대응했던 방법이 바로 희토류의 무기화였습니다. 중국은 어부들을 석방할 것을 요구하면서 석방하지 않으면 일본에 수출하던 희토류를 끊어버리겠다고 협박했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일본이 바로 깨갱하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중국이 세계, 특히 미국을 상대로 같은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분쟁은 당연히 우리나라 경제에도 커다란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일이니까 우리나라 역시 이 상황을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있죠. 미국은 희토류 중국 의존도를 줄이려고 희토류 자체 생산을 검토해야 한다는 보고서를 발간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그게 말처럼 쉽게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커다란 문제가 두 개가 있지요. 하나는 채산성입니다. 희토류 채굴은 굉장히 노동집약적인 작업이거든요. 두 번째는 희토류 생산이 엄청난 환경오염을 유발한다는 겁니다. 미국과 미국의 동맹국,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포함해 일본, 유럽 등은 지금 전부 탄소 제로, 친환경 이런 걸 굉장히 외치고 있잖아요. 그 와중에 중국산 희토류 의존도를 줄이겠다고 환경 오염을 시킨다는 것은 어불성설이 될 수 있거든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더 열심히 기술 개발을 해서 좀 더 친환경적이고 노동력이 많이 들지 않는 희토류 채굴 방법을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그리고 사실 여기 굉장히 재밌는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우주입니다. 혹시 아르테미스 계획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미국과 미국의 동맹국 그리고 수많은 민간기업이 추진하고 있는 달 탐사 계획입니다. 여기에 참여하는 국가와 기업들이 맺은 약정서가 있습니다. 이름하여 아르테미스 약정이죠. 여기 약정서에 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달이나 화성, 혜성, 소행성 등에서 채굴할 수 있는 자원을 활용할 때는 반드시 국제우주조약을 준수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이 왜 재밌냐면 1979년에 체결된 유엔의 달 조약이라는 게 또 있거든요. 이 달 조약에는 달의 표면이나 그 일부 또는 천연자원은 국가, 국제정부, 비정부기구, 국가조직, 그리고 비정부기관 또는 자연인의 소유물이 될 수 없다. 아르테미스 약정과 배치되는 이야기죠. 일단 아르테미스 약정은 활용을 전제로 두고 있는데 소유물이 될 수 없는데 어떻게 활용될 수 있겠어요? 미국은 이 유엔 달 조약을 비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국이 달에 있는 자원을 상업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미국과 중국의 자원 전쟁의 돌파구를 우주에서 찾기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죠. 실제로 달에는 희토류가 굉장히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희토류는 대부분 운석 등에 실려서 날아오죠. 그런데 지구는 대기가 두껍다 보니까 운석이 날아오다가 희토류와 함께 운석까지 다 타버리죠. 하지만 달은 다릅니다. 달에는 대기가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운석이 그냥 슝슝슝슝 떨어지잖아요. 거기다가 지구에서 많이 나오는 풍화작용 같은 것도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희토류가 켜켜이 쌓이기에 굉장히 완벽한 환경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게 얼마나 먼 이야기일까요? 짐 브레덴스타인 나사 국장이 2019년에 CNBC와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21세기 안으로 달 표면에서 희토류 채굴이 가능할 것이다. 2019년에 이 국장이 이 말을 한 이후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아르테미스 계획이 추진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아르테미스 계획에는 각국 정부만 참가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X나 그리고 아마존의 블루 스페이스 이런 민간 기업들도 다 참가하고 있단 말이죠. 정말 생각보다 달에서 희토류를 포함한 희귀 자원을 채취할 수 있는 날이 빠르게 찾아올지도 모르는 일이란 뜻입니다. 과연 인류는 첨단 기술의 비타민이자 현재 미중 무역 분쟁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이 희토류를 지구가 아닌 우주에서 공급받을 수 있게 될까요? 오늘의 톡톡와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엔 좀 더 궁금한 왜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